이태원참사 당시 부실한 대응을 한 혐의를 받는 김광호 전 서울경찰청장에게 일 심 재판부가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서울 전체를 관할하는 서울청장은 일선서 정보보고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 보니 참사를 예견하기 어려웠다는 건데요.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김광호 전 서울경찰청장은 이태원참사 부실 대응 혐의를 받는 경찰 공무원 가운데 최고 윗선 책임자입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은 업무상 과실 혐의를 받는 김광호 전 서울청장에게 무죄를 선고했는데요. 재판부는 서울 전체를 관할하는 서울경찰청장은 용산경찰서의 정보보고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는데요. 김 전 청장이 보고 내용을 바탕으로 대규모 인명사고가 발생할 우려나 대비가 필요하다는 정보를 구체적으로 파악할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고도 했습니다. 또 할로윈데이와 관련해서는 생활안전과뿐 아니라 경비 등 여러 기능에서 사전대책을 마련할 것을 지시했다면서 형법상 엄격한 직무유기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사고를 인지한 직후 경찰 기동대를 하도록 지시했다면서 김 전 청장 때문에 피해가 확대됐다고 보기도 힘들다면서 함께 재판에 넘겨진 사고 당시 서울청 상황관리관인 류 전 서울청 인사교육과장과 전 일일이 상황팀장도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상황실을 벗어나서 근무한 과장이 임무를 제대로 했다고 보기 어렵긴 하지만 업무상 과실이 없었다고 명 피해 발생을 저지할 수 있을 거라고 보긴 힘들다고 판단한 것이죠. 정 전 상황팀장도 용산경찰서의 출동 최고 수준 단계인 코드제로 신고를 상황 전파했지만 현장에 출동한 용산서 경찰관들이 종결로 보고했기에 안전사고가 있었는지 인지하기 어려웠다고 봤습니다. 김 전 청장은 법원의 무죄 선고 이후 취재진 질문에는 아무런 답을 하지 않고 법원을 떠났다고 하는데요. 며칠 전부터는 김 청장의 엄벌을 촉구하며 법원 앞에서 릴레이 피케팅을 해온 유족들은 판결을 납득할 수 없다며 소리쳐 재판이 진행 도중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도 유족들의 울분은 계속됐는데요. 앞서 검찰은 김 청장이 십만 명이 모일 것을 예견했는데도 적절한 경찰력을 배치하지 않았다며 금고 오 년을 구형할 것을 요청했었죠. 이번 재판부의 판결문을 토대로 항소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밝혀 앞으로 어떤 선고가 떨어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일부 네티즌들은 징역 이십 년도 모자란데 당장 구속시켜라. 참사를 예견할 수는 없지만 예방은 할 수 있었지 않냐. 청장 책임이 아니라 서장 책임이지라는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재미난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뉴스 기사들을 보시면 성우 하이텍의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공통점이 열한 시 이십오 분경부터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온칩스의 경우는 열한 시 십일 분경에 너도나도 가온칩스의 호재로 가득한 어마어마한 양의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각기 다른 언론사들이 마치 약속이나 한 것처럼 동시다발적으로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는 걸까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성우 하이텍의 경우 열한 시 이십오 분경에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성우 하이텍의 주가를 한번 볼까요?
정확하게 뉴스가 쏟아진 시점부터 평소와 다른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만들었습니다. 이날만 해도 시총 팔천억이나 되는 이 무거운 종목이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가온칩스의 경우는 열한 시 십일 분경에 뉴스가 쏟아졌는데 열한 시 삼십이 분경부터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들어와서 시총 일조 이천억이나 되는 종목이 이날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기업의 호재거리들을 내부자가 아니면 쉽게 알 수가 없습니다. 보통 시총이 작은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떠한 세력들이 악질적으로 개미들을 털어먹으려고 뉴스를 터뜨리고 상한가를 만들어서 물량을 떠넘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스에 팔아라라는 말이 나오는 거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성우하이텍이나 가온칩스처럼 시총이 무거운 상위 종목들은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뉴스를 터뜨리지 않습니다. 정말로 호재가 있기 때문에 호재 뉴스를 터뜨려 기업의 가치를 보고 사람들이 투자를 할 수 있게 합니다. 근데 한 가지 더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이런 기사들 다들 호재가 터지기를 지켜보고 있다가 빠르게 작성하는 게 아닙니다. 예전에야 기자들이 기사 하나를 작성하기 위해 발벗고 나서서 기사거리들을 얻어왔는데 인터넷이 발달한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기업들은 수주계약이나 영업이익 등 주가가 상승할 만한 호재들을 미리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니까요. 그럼 기업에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업의 호재를 알리면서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 언론사들에게 기사가 올라가기 보통 일주일 전이나 늦어도 하루 이틀 전에는 기사 작성을 의뢰합니다. 저희도 많은 곳에서 의뢰가 들어오는데 보통 기사 한 편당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의 원고료를 받고 작성을 하기 때문에 기사를 만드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론사들은 공시와 함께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될 수 있게 동시다발적으로 기사를 터뜨릴 것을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기업의 수많은 뉴스가 동시에 쏟아지는 것들을 보고 우리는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 생각하고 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우리도 이런 기사들을 미리 알고 매수를 한다면 수익을 좀 더 안전하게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저번에도 저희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그때도 저희 유튜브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아무런 조건 없이 호재 기사를 작성하고 있는 단기간 상승 종목을 미리 알려드렸었죠? 이번에도 동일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한가 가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릴 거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을 좀 더 크게 키우기 위한 이벤트이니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종목을 무료로 받아가서 수익을 만들어 보시고 작게 십만 원 정도만 시작하시더라도 치킨값 정도는 매일 벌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무료로 상승할 종목을 받는 방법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 번호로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의 기사를 작성 중인지 알려드릴 거고요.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는지 빠르게 확인할 수 있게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댓글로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핸드폰 뒷자리 네 자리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좀 더 발빠른 뉴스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